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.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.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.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푸른빈 표고버섯 분말 가루 사십오 그램. 건강하게 즐기세요. 신선한 표고버섯을 담아낸 푸른빈 분말로 건강한 식단을 간편하게 완성해보세요. 지금 바로 오천삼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눈건강 지킴이 솔가 루테인 이십, 사 퍼센트 할인된 이만 구백팔십 원에 만나보세요. 육십 정으로 넉넉하게 소중한 눈을 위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약국 정품 바이오렉트라 마그네슘 사백 밀리그램. 간편하게 섭취 가능한 울트라다이렉트 스무포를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한 필수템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거창북부농협 하성벌꿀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킬로그램 하성아카시아꿀을 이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할 기회. 자연이 선사한 달콤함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하세요. 건강한 꿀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건강한 하루, 단백질로 시작하세요. 스물네 개 입 넉넉한 구성의 하루 단백질 케어가 활력 넘치는 일상을 응원합니다. 지금 바로 이만 오천칠백 원에 만나보세요.